네, 성일종 의원입니다. 저 국방부 차관님.
예, 국방부 차관입니다.
네, 남북군사 합의서를 했는데 그 당시에 할 때 국무회의를 통과했죠.
예. 예, 그렇습니다.
9월 19일 날 남북 합의서가 군사합의서가 이루어졌고 10월 23일 날 국무회의를 갖고 국무회의를 갔었던 이유를 아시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뭐였죠?
남북관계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서 비준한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요. 재정 소요가 없기 때문에 국무회의 갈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예, 그 남북관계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중대한 재정적 소요가 없고 입법 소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회부된 것입니다.
지금도 유효하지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예산안에 왜 96억인가요? 먼저 101억 넣었다가 왜 더 추가했지요?
101억에서 96억으로 줄어든 것은 예, 예,
아닙니다. 그걸 묻는 게 아니고 중대한 예산적 소요가 없기 때문에 국회 필요 없이 국무회의에 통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런데 국무회의 통과하고 나서 2주 만에 국회에다가 100억 가까운 돈을 더 달라 이렇게 요청하셔서 중대한 금액이 아닙니까?
예, 저희가 그 10월 달에는 관련된 그 예산 소요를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정확한 소요가 그때 나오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국가 운영을 하는데 2주 만에 국무회의 통과해서 2주 만에 국회로 예산이 오는데 그 예산을 생각도 못했다고 한다면 국방부 왜 있습니까?
예, 그 예산안은 8월 말에 이제 결정이 되는데 그때까지는 9.19 합의서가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9.19 합의서에는 그런 내용들이 그때 8월 말에 그 채택된 그 예산안에는 그런 내용들이 담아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아니, 차관님, 19일 날 남북 합의서가 됐잖아요.
예.
그러면 국무회의에 올라갔잖아요.
예.
그 올라가는 기간도 그러면 예산, 그 당시도 그럼 예산안은 전혀 생각 안 했습니까?
예산안 판단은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국무회의 그 판단을 언제 했습니까?
그 9월 19일 이후에 10월 1일부터 본격적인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9월 19일 이후부터 계속해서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예산 더 들어갈 것이다라고 판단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국무회의에 올립니까? 국무회의에 올리지 말아야죠. 중대한 예산이 들어가는데 국무회의에 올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국회로 바로 보내서 비준 받아야지.
그 중대한 재정적 부담은 당시에 보기에 저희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아니, 예산 소요가 100억이 되는데 아니라고는 기준이 뭡니까, 그러면?
예, 저희가 그 부분은 법제처랑 상의해서 이렇게 진행된 것입니다.
법제처 상의하는 건 해석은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국방부에서 봤을 때 100억 가까운 돈이 들어가잖아요.
예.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국무회의 올라가기 전에 이 돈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산했다.
예.
그런데 왜 법제처에 이 질의를 받습니까? 돈 100억 가까운 돈이 더 들어가는데?
그 남북관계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처리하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할 것인가는 법제처 해석을 저희가 정부 내에서 받았던 것입니다.
차관님,
예.
중대한 재정적 소요가 없기 때문에 국무회의로 가서 받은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100억이 넘는 돈이 지금 가까운 돈이 더 들어가는데 국무회의 들어가기 전에 이미 이걸 계산했다면서 어떻게 그거를 알면서 왜 해석을 받지요? 법제처에?
정확한 숫자는 그때까지는 나오진 않았었고요. 저희가 개략적인 논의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법제처에서는 그 정도는 중대한 재정적 부담이 아니라고 판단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예.
지금 100억이 가까이 돼 있는데 중대한 재정적 부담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법제처의 판단은 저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합니다.
아니, 100억이라고는 돈이 중대합니까? 안 합니까?
그건 판단의 기준에 따른 것인데 저희가 법제처랑 상의했을 때는 저는 중대의 범위에는 속하지 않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니, 100억이면 중대하지 않아요.
물론 큰 돈입니다만 저희가 국방부와 정부의 입장에서 이 남북 간의 군사합의 이행에 따라서 많은 부분이 사실은 또 비용이 절약된 부분도 앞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아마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비용이 어디서 절약됩니까?
그건 앞으로 그건 이제 군비통제 이행 과정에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나오지도 않았는데 예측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아, 이런 차관 보셨어요? 아니, 100억이라고는 돈이 더 들어갔어요. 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국무회의 의결을 했거든요. 100억이라는 것 정도 얼마 들어갈지 모르지만 돈 들어갈 걸 예상했다는 거죠.
예.
그런데 100억이라고는 돈이 지금 중대하냐 아니냐 그러니까 그 판단을 못 하겠다는 거잖아요. 100억이 지금 국민 세금입니다.
저희가 그 법제처랑 상의할 때는 비슷한 범위에 대한 논의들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법제처 판단에는 중대한 재정적 부담은 아닌 것으로 이렇게 저희한테 신났습니다.
좀 이따 질문하겠습니다. 법제처장님.
네, 법제차장 나와 있습니다.
예, 차장님. 자, 재정적 부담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국회에 동의를 구하지 아니하고 국무회의에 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셨지요.
네, 저희가 국방부의 제출 의견을 참고해가지고 판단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2주 만에 국방부에서 100억이라고는 돈을 더 써야 되겠다라고 예산 요청을 했거든요. 그러면 법제처에서 해석해 줬었을 때 지금도 돈, 이 100억이라고 하는 돈이 큰 돈이 들어왔는데 지금도 그 해석이 유효합니까? 해 주신 게?
저희는 애초에 저희가 이제 남북 합의서에 대한 심사를 의뢰받을 때 입법 사항인지 또는 중대한 재정부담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관계 부처의 의견을 먼저 듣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국방부의 제출 의견으로는 이행에 필요한 사항이 기존의 예산으로 집행 가능하므로 중대한 재정부담에 해당되지 아니한 것으로 판단된다. 그리고 전사자 유해 발굴에 대해서 입법상도 따로 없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해서 하는 거에 기초해서 저희는 중대한 재정부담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일단 판단을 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101억 정도가 소요된다라는 의견을 뭐 기사를 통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심사를 할 당시에 일단은 고려하지 않았던 사항이기 때문에 지금 뭐 그때 당시 포함된 내용이 이 심사 의뢰가 됐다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뭐 가정적으로 기초해가지고 당장에 판단하기 좀 곤란한 사항 같습니다.
자, 그러면 100억 가까운 돈이 나왔으니 지금 그 유권 해석해 주신 것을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중대한 재정 부담에 해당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나라의 재정 규모라든가 GNP 뭐 등등을 고려해서 여러 가지로 판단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판단을 누가 하죠? GNP나 이런 걸 누가 판단하죠?
저희가
중대한이라고 하는 걸 누가 도대체 중대한이라고 하는 거로 자꾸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100억이 적은 돈입니까? 국민 세금입니다, 여러분들.
100억 자체,
국방부 장관님 틀립니까? 전 저쪽에서 그렇게 해석했다고 쳐요. 그런데 우리 차관님 지금 방금 말씀하셨지, 아까?
예, 예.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군사합의서가 돼가지고 국무회의까지 갈 때 계산을 다 했다 그랬어요.
계산을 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법제처에 보내실 때는 어떻게 했느냐? 큰 재정적 소요가 별로 안 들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그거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지요?
예, 그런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100억이라고는 돈이 지금 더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국무회의에서 의결했었던 이 사항이 무효화돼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법제처 차장께서도 보고 드린 바와 같이 우리 재정 규모라든지 GNP라든지 여러 가지 같이 봐야 됩니다. 그리고 국방비 규모도 같이 보면서 중대성의 의미를 따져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차관님 국방비나 뭐 GNP 이 규모를 본다고 그러는데 그거 본다는 규정이 어디 있습니까? 규정 가지고 얘기하세요. 법률로. 말씀하셨잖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재정 규모나 국방비 전체를 봐가지고 판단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그거 판단한다 그러면 법적 근거가 어디 있죠?
예. 법제처에서 그거는 판단하게 돼 있는데요. 아마 그 판단, 예.
아니 지금 차관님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법제처 차장님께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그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우리 법제처장님 좋습니다.
예,
국방부 차관 이야기하시는데 그러면 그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법제처는 남북 합의서뿐, 네,
자, 잠깐만요. 잠깐만. 처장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국방부에서 자료가 왔었을 때에 기존의 틀 안에서 큰 재정적 소요가 없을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판단 내리셨다고 그랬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국방부 차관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합의서가 결정되고 나서 국무회의 갈 때까지 재정 소요에 대해서 계산을 하고 있었다 그랬어요. 안 맞습니다. 지금 현재.
자, 좋습니다. 그러니 우리 법제처 처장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아까 그 부분 말씀해 보시죠. 어떤 법적 근거에서 국가의 재정 규모나 국방비 같은 걸 기준으로 해서 한다라고는 법적 근거가 어디 있죠?
중대한 재정 부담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국가의 재정 규모나 GNP 규모에 대해서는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법제처에서는
법적 근거가 없는데 왜 판단합니까?
이전부터
자, 그러면 100억이라고 하는 돈이 적은 돈입니까?
100억이 그 자체로는 적은 돈은 아닙니다. 그러나 재정 규모에 따라서는 중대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설 수 있습니다.
국민 세금 1원도 중요한 겁니다. 100억입니다. 100억. 또 앞으로 2차, 3차 가면 이게 100억으로 늘어날지 500억 늘어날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런데 어찌 그거를 그렇게 단순하게 돈 100억이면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법적 근거가 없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면 제 얘기는 그겁니다. 국방부에서 재정적 수요가 별로 없을 것으로 생각해서 국무회의를 통해서 남북발전기본법에 의해서 했다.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100억이 늘어났으면 이게 취소돼야 됩니다. 국무회의가 무효가 되거나 법제처의 유권 해석이 무효가 돼야 됩니다. 우리 차관님 말씀해 보세요.
예, 중대한 재정적 부담에 대한 판단을 법제처에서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시죠.
예, 중대한 재정적 부담이라는 그 법적 그 규정에 대한 해석은 법제처의 권한에 있기 때문에 예.
아니, 그러면 차관님, 중대한 재정적 소요가 우리가 이렇게 계산해보니 안 나올 것 같다. 그러니 법 판단해달라고 보내셨잖아요. 제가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100억이라는 돈이 나왔잖아요. 국방부에서 계산해서 이번에 예산에 올렸잖아요.
예, 이번에 올렸습니다.
100억이 그 이후에 나왔잖아요.
예.
그러면 국방부가 이제 그걸 대답을 하셔야 돼요. 100억이 적은 돈이고 안 적은 돈인지, 중대한지 아니한지.
최종적으로는 중대한이라는 그런 기준의 판단할 주체는 저는 법제처에서 정부 내에서는 해야 된다고 판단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남북 군사합의서가 이루어져 가지고 국무회의까지 갈 때까지 계산해 보니까 큰 돈이 안 들 것 같아서 큰 돈이 안 든다. 그러니 이거에 대해서 유권 해석을 저쪽으로 의뢰해달라고 말씀하셨다고 그래서 대답을 하셨어요. 그렇게. 지금 와가지고 중대한 것을 왜 법제처에 묻습니까? 100억이, 그러니까 100억이 중대하냐 아니냐 지금 제가 묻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국방부가 중대하다고 하는 것은 100억이라고는 돈의 기준도 그 당시에 없었어요. 그죠? 돈 별로 안 들어간다고 할 땐 중대하냐 아니냐 물을 수 있는데 이제 100억이라고는 돈이 나왔단 말이죠. GP 철수하면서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이게 중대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 말씀드린 대로 예.
그럼 앞으로 얼마가 돼야 중대하니라고 그래서 저 의뢰를 안 하실 겁니까? 기준이 얼마입니까?
아니,
중대하지 않은 게.
저희는 법제처에서 의견, 그 부처의 의견을 물어왔을 때 저희가 당시의 상황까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법제처에서 판단한 것으로 알고
당시 상황 할 때가 얼마였습니까? 그러면?
그거는 좀 더 제가 전혀 안 들어간다 그러진 않고요.
예산 안 들어간다고 그랬지요. 그 내에서 충분히 기존의 예산 내에서 쓸 수 있다라고 그러셨죠. 제가 자료 갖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저희가 좀 더 확인해서 제가 보고를 따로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제출한 게 있습니다.
예.
근데 100억이라고 더 늘어났지요. 늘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100억이 중대하지 않냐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 그 중대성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결국 법제처이고 저희한테 의견을 물어서 저희가 당시 상황을 설명드렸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런 판단은 예.
차관님 지금 초등학생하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국방부에서 법제처로 보낼 때 기존의 틀 안에서 큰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다. 그러니 국무회의 갈 수 있도록 유권 해석을 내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국무회의 통과하고 나서 국회로 100억이 넘어왔단 말이지요. 그 100억이 중대하냐 크냐 적으냐 물어보니 지금 대답을 못하면서 중대한 그릇을 자꾸 법제처로 넘기는 국방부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100억이란 돈은 적은 돈은 아닙니다, 물론. 근데 이 그 남북관계에 관한 법률에 있는 중대한 재정적 부담에서의 중대성에 대한 판단은 국방부가 최종적으로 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얼마가 돼야 국방부는 중대하다고 느끼실 겁니까?
그건 저희가 지금 판단할 입장은 아닙니다. 저 법제처랑 그 부분은 상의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차관님이 왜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100억씩 더 들어가는 돈을 해석하는데 왜 법제처에 넘기십니까? 법제처장님, 차장님.
네.
지금 국방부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 다 들으셨지요?
네, 답변하신 말씀 들었습니다.
그러면 결론을 내셔야 될 거 아닙니까? 해석한 쪽에서 100억이라고는 돈을 해석을 해달라고 자꾸 요청을 합니다. 그럼 이게 적습니까? 많습니까?
100억이란 돈 자체가 적지 않은 규모입니다. 그러나 중대한 재정 부담에 대한 사항을 판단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라의 GNP 규모라든가 재정 규모 그리고 국회에서 심의 확정해준 예산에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큰 돈이지만 예산 기금에 확보돼 있으면 중대한 재정 부담이 아니다. 추가적으로 소요되는 기금, 추가적으로 소요되는 자금을 중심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중대하지 않다고 판단할 수도 있고 중대한 재정 부담에 해당된다고 판단할 수도 있는데 지금 추가적으로 101억 정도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새로 심사를 받은다면 나라의 예산 규모라든가 GNP 뭐 그런 것들을 판단한다면 중대한 재정 부담으로 판단하기 좀 어려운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장님 대단하십니다. 돈 100억 중요하지 않다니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요. 중대한 재정 부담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니, 이거 남북관계에 관련되고 군사하고 관련되는 겁니다. 특히 그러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른 데 지금 몇십억만 쓰려고 해도 우리가 굉장히 따지고 꼼꼼히 챙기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지금 100억이라고는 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되고 난 이후에 더 추가로 요청을 했는데 GNP나 그 나라의 살림 규모, 국방비를 계산해가지고 크냐 아니냐는 판단해야 한다고 그러는데 법적 근거도 없습니다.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네,
지금 예를 들어서 어느 법이고 시행령이라도 GNP나 국방비의 예산 속에서 0.1%나 아니면 뭐 10% 미만은 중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다고 하면 저도 동의하겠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모든 국회의원들, 모든 국무위원들이 1원이라도 아끼고 살림 잘하려고 여기 있는 겁니다. 그런데 100억이라고 하는 돈이 지금 쓰는데 별게 아니라고 그럽니다. 차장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거?
별거 아니라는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요. 중대한 재정 부담이 해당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 심사의 원칙 저희가 네,
자, 좋습니다. 그럼 국회에서 지금 문제 삼았습니다. 중대합니까 안 합니까 국방차관님? 중대하다고 그러면 국회에서 다시 심사하고 잘라야 됩니다. 이거. 중대합니까 안 합니까? 왜 저쪽으로 자꾸 넘기십니까? 저쪽으로 넘기니까 법제처장은 지금 현재 100억이라고 하는 돈은 GNP나 국방비를 계산해서 따져봐야 한다 그러시고, 이게 어디서 판단할 겁니까? 주무부서 돈 쓰는 부서는 국방부 아닙니까?
예, 그러나 중대성 여부는 어디까지나 정부 부처 내에서는 법률 규정상에 있는 거기 때문에 법제처
법률이 없대잖아요. 법률이 없대잖아요 지금.
남북에 관한 법률에 중대한 재정적 부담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중대성 여부는 그 법제처에서 판단해야 된다고 봅니다.
차관님 믿고 국민들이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돈 아껴달라고. 지금 차관님께서 그렇게 지금 말하실 수 있습니까?
예, 저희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100억이라는 돈이 절대로 작은 게 아니고요. 지금 중대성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100억이 중대하지 않다는 거잖아요. 도대체 그런 답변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현재 차관이. 국민이 이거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1원만 더 써도 뭐라고 하는데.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번에 잘못하면 다음에도 이 문제가 생길 때 지금같이 똑같은 일이 패턴적으로 반복될 거 아닙니까? 2차 질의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송옥주 의원님 질의이십니다.